지금 악성 미분양이 지금 창궐할 기세입니다. 발표난 것들 보면 지금 사태가 십일월부터 지금 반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올해도 집값이 폭등한다 이러는데 지금 집을 갖고 부자가 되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기술을 갖고 어떤 기술 거품, 닷컴 버블은 일자리라든지 이런 걸 만들지만 이 집으로 그 부동산은 주거 말고는 생산하는 게 없습니다. 이제 거래량 감소하고, 이게 작년에 건설 실적이 오십만 가구인데 작년에 최, 최소밖에 안 왔다 뭐 이러는데 오십만 가구가 저기 착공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씩 폭증하고 이래갖고 준공이 삼십오 점 육만 가구 감소했, 요거, 요거 감소했다는 거예요. 요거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필요 수량이 이십오만 채인데 지금 한 십만 채에서 삼십만 채씩 지금 엄청난 숫자를 지금 쏟아붓고 있습니다. 집값이 오른다 이러고. 지방은 감소하고 있는데 수도권 미분양이 증가 중에 있죠. 뭐 거래는 거의 없고 전세자 구할, 전월세 구하려고 난리가 난 상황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인허가 보면 알겠지만 십이월 달에 분양 인허가 보면 알겠지만 거의 폭증 중에 있습니다. 미친 것 같아요. 미친. 수도권 이십이만 칠천사백오십오 폭증이죠. 지방은 삼십 점 사 퍼센트. 뭐 그냥 인허가 실적들 보고 그러면은 지금 인기 지역이 삼십 퍼센트 정도 청약 포기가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인기 없으면 오십 퍼센트 가까이도 지금 청약 포기 사태가 있다는 얘기가 지금 들리고 있는데 뭐가 진실일까요? 이 분양 승인 실적 보면 알겠지만 이건 뭐 거의 야, 뭐 대단하네요. 경기도 이십삼 퍼센트 폭증, 미분양이 서울, 경기, 인천 다 올라왔는데 지금 경기도부터 지금 이 미분양이 폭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뭐 세종시 미분양 폭증이 지금 십일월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예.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이제는 흐름이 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뭐 집이 모자르다고 집값이 폭등할 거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뭐 지금 청약 포기가 지금 수도권 외곽부터 지금 청약 포기 현상도 지금 대단합니다. 뭐 하면 전부 다 호재다, 오억, 청약만 되면 오억 번다, 십억 번다, 호재다 이렇게 하는데, 예, 지금 일 순위 경쟁력이 뭐 십삼 대 일, 이백육십 대 일, 오백 대 일 다 소용이 없습니다. 송도 자이더스트 삼십 퍼센트가 미계약됐습니다. 십이월에. 아, 십삼 대 일 뭐. 분양가가 팔억에서 팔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송도 아베이크는 팔십사 제곱 구십팔이 분양가가 팔억 원, 팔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구억 넘으면 집단 대출이 안 나오니까 구억 이하는 아직도 대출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도 다 청약 포기. 시작이네요, 시작. 이자 폭풍이 지금 닥치고 있고요. 직격탄이죠. 이게 가계부채에 대해서는 가계는 이제 대출을 안 해주는 쪽으로 사 대 기관장이 지금 모여서 협의가 끝난 상태입니다.
아니 이억이고 나발이 거래 안 되는 의미가 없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명목 가격일 뿐이라고. 사, 오 년 동안 안 팔린다고. 아니 공인중개사 이야기하면 다 그 진실로 알아들어야 되냐고. 이거 안 사면 큰일 난다. 안 사면 그만이지. 아니 비단 내고 안 사면 뭐가 어쩐데? 안 사면 왜 큰일이야? 요즘에 그 협박이 되게 많은데 안 사면 투자 안 하면 큰일 난다. 노후가 큰일 난다. 뭐, 뭐가 어떻다. 뭐가 큰일이나요? 대출, 그 집단 대출 아니면 안 해주겠다는데 구억 이하는 구억 이상 안 해주겠다는데 구억 이하도 문제야 이거. 분양에 대해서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예 가게 신용대출 그 긴급 생계대출 이런 것도 없는데 뭐. 지금 미분양이 지금 대구가 특히 대구하고 부산도 이제 확산될 것 같은데 지금 난리가 났어요. 미분양이 지금 폭증하고 있습니다. 뉴스들이 이제 오늘자 뉴스예요. 일월 사일. 거래량은 반토막인데 또 거래량 반, 제가 거래 절벽 안 온다고 그럴 때 그럴 일이 없다. 팔린다. 안 팔린다니까? 자, 이 거래량이에요. <laughs> 거래량이에요. 바닥이에요. 그냥 수직 바닥. 지옥에 가고 있어요. 지금. 뭐야? 지옥에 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벌어진 일이죠. 그리고 인허가 착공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허가 폭증. 인허가 폭증은 지금 분양 준공 인허가 대폭증 중입니다. 대폭증. 십이, 작년에 오십만 가구 인허가 된 게 지난해 주택 인허가 물량만 오십만 가구, 오십만 가구. 분양만 오십만 가구 했다고. 거짓말이에요. 작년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분양 예상치가 오십만 가구 넘습니다. 여기에 기타까지 합치면 육십만 가구가 분양이 됐어요. 육십만 가구. 지금 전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대비 지금 대폭증 중에 있습니다. 올해는 더 폭증한답니다. 올해는 작년 대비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지금 분양 폭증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작년에 분양이 없고 아니에요. <laughs> 오십만 가구예요. 오십만 가구. 이천이십 년 대비 삼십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아닌데 십일월까지입니다. 십이월까지 합치면 더 커요. 지금 뭐 서울 인허가 물량이 칠만 칠천구백구십구 가구로 예, 이천이십 년 대비 오십사 점 육 퍼센트 폭증했어요. 여기에 빌라 다가구도 예, 삼만 가구인가 더합니다. 십만 가구 넘어가요. 예, 그래서 작년에 육십만 가구가 공급됐어요. 육십만 가구. <laughs> 이게 사실입니다. 이거. 이 새끼를 사기꾼이에요. 정확한 자료예요. 작년에 이거 서울 인허가 물량도 지금 십만 가구가 넘었어요. 십만, 십만 가구. 오피스텔 여기 오피스텔 다가구, 단독 타운하우스, 도시형 생활형 주택 뭐 이런 거 다가구 주택은 뺀 물량입니다. 작년 서울 십만 가구 이상 공급했어요. 서울의 주택 수량 필요한 건 삼만 오천 가구에서 많을 경우에 사만 칠천 가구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이백 퍼센트 폭증해서 이백 퍼센트. 지금 경기 외곽부터 지금 미분양 폭증 중에 있습니다.
지방이 오히려 미분양이 감소하고 있고 수도권 미분양 경기도 이십사 퍼센트 폭증, 수도권이라 포함된 건 십사 점 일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농협부터 똑같이 사건이 났습니다. 농협부터 한도가 소진됐다면 이틀 만에 대출금 소-, 한도가 소진됐다는 소식입니다. 농협은행부터 분기 한도가 이틀 만에 소진됐답니다. 이번 주 지나면 일금융권, 이번 주나 다음 주 되면 일금융권 전체가 대출 중단 사태 올 것 같습니다. 이틀 만에 분기가 소진됐습니다. 이틀 만에 농협은행 전체 대출 금액이 증가했습니다. 적격대출이라고 고정금리, 저금리. 예, 오늘 다섯 시 오십팔 분 할 텐데 마감날 모두 손진했답니다. 내일부터 적격대출 농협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육 퍼센트대짜리 지금 육 퍼센트대, 오 퍼센트 후반에서 육 퍼센트대짜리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이번 달이면 잘못하면 은행들 다 소진될 것 같아요. 예, 이거 이번 주면 다 한도 소진될 것 같네요. 적격대출은. 다 오, 육 시중금리 거 오, 육 퍼센트짜리 썼는데 이것도 이번 달에 다 소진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돈들 급하다니까? 지금 친중 반중으로 지금 중부 유럽이 갈라졌는데 지금 중부 유럽이 지금 세계 화약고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터키 리라 같이 폭락 뭐 이런데, 어, 루마니아는 유로화가 이천이십구 년으로 미뤄지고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지금, 지금 터키가 지금 기준금리를 또 인하했거든요. 십이월 이십사일 날 일 퍼센트 너무 올렸죠. 예, 유럽 쪽의 가스값이 지금 삼십 퍼센트씩 폭등하고 있습니다. 기본. 중동부 유럽 국가 환율이 지금 이쪽 다른 나라가 아니고 지금 세계 경제 진앙지가 지금 중동부 유럽이 돼가고 있어요. 환율들. 지금 폴란드 지금 난리에, 폴란드 지금 정치적으로 지금 난리입니다. 지금 폴란드 역대급 인플레이션 기록하고 있고요. 환율이 지금 요동을 치고 있어요. 지금 우리 환율이 문제 아니야. 지금 중부 유럽 환율하고 가스비하고 난민 문제로 여기가 지금 세계 지금 화약고가 돼가고 있어요. 옛날 일 차 세계대전 천구백이십 년대 그, 그 있잖아요. 세계 일 차 대전 터진 것처럼 중동부 유럽에서 여기가 지금 화약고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 중동부 유럽이. 특히 친중 반중 때문에도 지금 난리예요. 친중 반중 때문에. 그래서 헝가리라든지 이런 나라는 친중, 나머지는 대만, 친, 친대. 지금 중동부 유럽들 지금 기준금리 폭등을 하고 있는데 터키가 기준금 너무 높아갖고 인하 온 다음에 물가가 대폭등하고 루마니아, 폴란드가 기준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같은 날. 그리고 이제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날 터키 중앙금리에 또다시 이 퍼센트를 인하를 했어요. 폴란드도 이게 인플레가 폭등하다 보니까 야당에서 비판을 하고 동유럽도 다른 나라 금리 올리기 시작하니까 따라서 올리면서 경제가 지금 특히 터키 쪽은 또 민생이 악화되고 인플레로 이천, 이제 십일월 오일 날 폴란드가 이 중부 유럽의 그 저기 제일 큰 경제 규모 같은데 폴란드가 최대폭의 기준금리 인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체코 있잖아요. 체코, 슬로바키아하고 체코 있는데 체코가 지금 최대폭의 기준금리 인상을 하면서 반대로 터키는 기준금리 리라화를 인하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게 지금, 지금 기준금리 인상 인하 전쟁 적인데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헝가리가 이렇게 됨으로써 계속 기준금리를 여섯 번 인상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월까지 영 점 육 퍼센트였어요. 지금 벌써 사백 퍼센트가 벌써 폭등했습니다. 육 개월 사이에 우리는 이백 퍼센트, 헝가리 지금 사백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지금 금리, 지금 중부 동유럽 금리 전쟁 중에 물가 폭등해요. 그래도 물가가 폭등하고 있어요. 십 년 전에 물가, 리만 때도 물가 폭등이 있었지만 그 이후에 사상 최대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헝가리의 물가가 지금 특히 가스값이 십이월에 지금 삼십 퍼센트 폭등을 했어요. <laughs> 올려버렸어. 자, 체코와 폴란드가 역대급 기준금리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폴란드 국립은행 이십오 년 만에 예, 기준금리를 대폭등 일 점 이오 퍼센트 폭등시켜버렸어요. 체코도 치솟는 물가 억제 기준금리가 대폭 인상을 하면서 한 번에 일 점 이오 퍼센트를 폭등시켜버렸습니다. 근데 이번이 아니고 지금 이게 지금 이게 물가가 전 세계로 육 퍼센트대 급등한, 실제, 실제 인플레 가격은 삼, 사십 퍼센트 급등한 거죠. 루마니아도 기준금리 인상을 결정을 하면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금리 전쟁이 지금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거기에 지금 미국에서도 작년에 벌어진, 이게 십이월까지 벌어진 전쟁입니다. 지금 금리를 올리지 않은 불가리아하고 슬로바키아 극심한 인플레이션에 지금 시달리고 있고, 식품, 건설, 연료, 식품. 지금 오늘도 그거죠. 그 뭐야, 시멘트 가격 십팔 퍼센트 인상하겠다고. 터키 이해할 수 없는, 지금 터키 사태 어떤 거냐 같으면 금리를 작년까지 대폭등시켰다가 갑자기 기준금리 일 퍼센트씩 예, 십팔 퍼센트까지 폭등시켰다가 계속 인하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가가 대폭등 중에 있습니다. 터키가. 터키 인플레이션이 반대로 이게 대통령이 마음대로 하는, 대통령이 거꾸로 하는 바람에 예, 이천이십일 년 터키 인플레이션이 십구 점 팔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중부 유럽이 지금, 지금 사태가 지금 좀 심각하게 이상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국경 분쟁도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옛날에도 일, 이 차 세계대전도 다 이쪽에서 벌어졌잖아요. 독소 전쟁이나. 특히 항상 벌어졌던 거. 폴란드하고 벨라루스 국경에서 난민 받아라. <laughs> 우리가 왜? 전부 지금 경제가 위기, 중부 유럽의 전 경제 불황이, 전 세계적인 경제 불황이 지금 중부 유럽에 강타하면서 이게 지금 혼란의 도가, 중부 유럽이 백 년 전하고 똑같이 지금 혼란의 도가니로 가고 있습니다. 이틀 만에 한도, 농협이 이틀 만에 한도, 이번 주 안에 안심 전환대출, 난 이번 주 안에 우리 은행도 소진된다고 봐요. 오 대 은행 다음 주면 끝나요. 분기 대출이. 대출 풀렸다 뭐. 어디가? 이 주면 끝나는 거야. 분기 대출. 안심전환. 그런 일 본 적 있지? 아이엠에프 때. 아이엠에프 때 이후에 처음이지 이틀 만에 소진되고 자금.
집단 대출이에요. 주택을 그렇게 많이 공급하는 대출은 글쎄 나는 올해부터 미분양 발생 시작할 것 같은데 십일월부터 사람들이 아 이건 아닌데 그래도 앞으로 오 년간 무제한 공급은 건설업계에서 지금 예정이에요. 왜? 이십 퍼센트만 분양돼도 원금 건진대 지금 소문이. 어차피 호구들은 다 청약해요. 청약 통장 갖고 누가 내 거 사주겠지. 몇 억 더 주고 사주겠지. 아, 계속 아파트가 팔억이야 구억이야. 피 삼억 삼, 사억 더 붙을 거야. 걔네가 최대한 빨아먹은 거야 지금. 한국 금리 올해 두 번 인상한다 그러는데 네 번 인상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뭘 것 같아 이거? 국채금리, 미국 국채금리 폭등이 지금 재현되고 있습니다. 미국 금리, 미국 올해 네 번 인상 가능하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미국이 도대체 네 번 올리면 이 지구상에 무슨 일이나 벌어질까? 이천이십이 년에 혹시라도 미국이 금리 인상을 네 번 하게 되면 여기 쓰레기들 와갖고 뭐가 어떻게 벼락거지가 되니 다 없어졌어. 지금 국채금리 지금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회귀 분석 추세선을 봤을 때 딱 보면 어느 정도 나오죠. 삼 회나 사 회 가겠다. 잘못하면 사 회 간다는 얘기가 있죠. 지금 미국이 삼월부터 금리 인상을 하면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네 번 오면 네 번 또는 다섯 번 올리겠대. <laughs> 다섯 번. 얘기가 올해 연말까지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는 기준금리 올려. 이건 이 세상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 올해만 올리는 게 아니고 앞으로 삼, 사 년 남았는데 삼, 사 년 남았는데 무슨 일 벌어질까 앞으로? 중부 유럽 사태를 먼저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지금 중부 유럽이 지금 물가 폭등 때문에 저상황인데 미국 금리까지 인상하게 되면은 신흥국이기 때문에 엄청난 파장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지구가 무슨 일 벌어질까? 미국 이번에 기준이 세 번만 올려도 지금 지구가 무슨 일 벌어질지 모르는데 지금 네 번, 다섯 번 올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 대규모 미래를 준비해온 분들, 저축해온 분들한테는 이건 축, 새로운 신이 주신 축복의 기간이지만 대다수에게는 재앙과 지옥의 시작이 될 것 같네요. 올해 일월 일일부터 다 뭐 집값이 상승한다. 지금 그런 거가 아니야, 문제가. 보면 알겠지만 제이의 아이엠에프를 겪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겪었던 아이엠에프 현상은, 우리는 아이엠에프 무슨 현상 겪은 거야? 금융경색. 아이엠에프식 금융경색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현실에서. 어, 아니 금리 적당히 올리고 끝나고 뭐 물가를 관리하고 뭐 지금 중부 유럽 지금 헬 게이트 열리고 있어요. 중부 유럽에서. 중부 유럽 계속 전쟁 뭐 가스 뭐 남아 중부 유럽 그 이, 이, 이머스 가갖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십 년 만에 사상 최대의 기회가 벌어지면 이십 년 만에 사상 최악의 경제 파산이 지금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